금거북이 매관매직 의혹 꼬리표를 달고 다니는 이배용 전 국가교육위원장이 자신이 김건희 씨에게 금거북이를 주기 전에 김건희 씨로부터 100만 원대 화장품을 선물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오는 화장품에 가는 금거북이가 있었다는 건데요. 그래서 대가성이 아니라고요? 사실 이배용 씨는 국가교육위원장 자리에 있으면서 출근도 가뭄에 콩나듯 했습니다. 이배용 씨가 국가교육위원장에 임명된 건 2022년 9월 27일, 이날부터 24년 9월 30일까지 총 400여일 중 오전 9시 전에 정부 서울청사 본관을 통과한 날은 38일뿐이었다고 합니다. 근대 분량으로 치면 윤석열과 쌍벽을 이루게 생겼죠. 이뿐 아니라 출장 공무가 없는 날에도 전용차를 타고 다녔고 연가 사용한 날에도 전용차는 움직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뿐일까요? 국가교육위원회 일부 상임위원들이 리박스쿨과 연관됐던 것으로 파악돼 난리가 났었죠. 그래서 위원들이 위원장에게 요구했습니다. 언론의 큰 관심사니 교육위 차원의 입장 발표가 필요하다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이배용은 이도 거부했습니다. 공식 입장을 내달라는 요구에 이치에 맞지 않는 말이라면서 일축했다고 하죠. 늘봄학교에 리박스쿨 여론공작 강사들이 투입된 사실이 밝혀져 나라가 발칵 뒤집혔고 국가교육위에 리박스쿨 관련자들이 일부 포진됐음이 드러났는데 공식 입장조차 내지 않으려던 이배용이었음을 기억해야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생각해 봅시다. 국가교육위원회는 국가교육 비전과 중장기 교육발전 계획을 수립하고 교육 정책에 대한 사회적 합의를 도출하는 대통령 소속 행정위원회입니다. 그런데 극우양성을 하려던 윤석열 정권이라면 그에게 딱 맞는 사람을 국가교육위원장으로 앉히고 싶었겠죠. 이배용 씨는 근거보기로 충성심을 보였던 건 아닌가요? 내가 딱 적격자다라고 하면서 말입니다. 이배용 위원장의 이치에 맞지 않은 발언에 거북이도 슬픕니다.
둘 곳도 없고 더 갈 곳도 없는 슬픈 거북이 한 마리. 상처.